<laughs> 뭐야 뭐야? 야동영상에도다 나와야지 영희 어디갔어? 왜요? 어. 뭐하세요? 동영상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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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피해 아, 네. <laughs> 형 메모리카드 있는거예요기가 사장님은 한국 안갔어요?

내 끝에. <웃음> <웃음> 축하합니다. <웃음> 아니, 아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쉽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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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아, 할머니 한번 입어볼래? <웃음> <웃음> 할머니 너무 작다. 진짜 일로 와. 아 진짜? 몰라. 한9 왜? 또 공공장소에서 좀그 좀 맞는 거를. 안 맞으시면 어걸해요 어, 샴푸한이 아, 아, 잘... <laughs> <머리가> 비슷한... <laughs> 빨리 뭐, 지비용싸우는이지 빨리 샴푸해드려. <laughs> 손님 샴푸, 꽈마라. <방해> <laughs> 잘 먹어. <불가. 웃음> <무늬> 하나 둘셋 아이고 멋있다 하기 전에 왕이모, 왕이모도 한번 찍어요 근데 졸업했으니까 그냥 이대로 아까 <무늬> 아, 같이 <무늬> 찍잖너 아니, 저희 그러면 제가 누워서 내가 이렇게 하면 뭐지? 그렇죠아아 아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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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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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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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잘 나왔어 이거. 난 사진 다찍거것 같아요. 정 전공을 바꿀. 그니까 너무 늦었어. 내가 이거 잘. 친구 도 동영상 한번 넣고. 예. 지민 치카이. 이름 어떻게 되죠? 김대훈이요. 김대훈이요? 예. 축하해. 올해 졸업한다. 형 검호. 내가 내가 한2 시간 안에 전화.

자, 그 지갑을, 자, 네. 이모부 이모부 한번 찍어야지 아. 왜? <laughs> 이모부 때문에 아, 귀찮게 이렇게 계속 입었다가 말았다 너, 너. <laughs> 이모부가 써야지 아, 이모부가 서아 이모부가 내가 내가 입고 그럼 이모부 어가리게이모부나도가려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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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명이도 안 왔잖아. 웃음> 되는데 가리개가 <laughs> <laughs> 하나밖에 없는데 두 명이 <이탈기요>. 내가다이거얻어줄거라고다리미까지갖고왔다아유이동네하나둘셋오케이。哎，你 extra 再摸一个 extra。 X를 한번 더. 아, 아, 이거 아닌데? 야, 뒤에 있데 원근감이 없어. 진아, <laughs> 너도 모자 튜닝해야 나처럼. <laughs> 아, 뭐지? 나 그거, 평생한테 뺏을라 다1 0 아, 그래요? <웃음> 야, <웃음> 오빠 어물이다고 내릴 거를 태워 나랑 같이 가자 뭐지? 저 뭐지? 너 차에 내가 멋좀 실어야 되겠 갖고 와. 갖고 엘라스로 가져와. Emm, 라. m m Emm, Emm, e 가 m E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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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파킹 e m 내 Emm, Emm, e m 내안 m m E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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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m 확한건 장애인은 안 됐다는 거? <laughs> 맞아. 야. 너는 형 오늘 밤에 꼭 봐요. 몇 시? 난모르겠어 간사님 한번. <decoration>. 사장님이 아, 한장 찍어주세요. 아 됐어, 됐어. 뭐, 간에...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이 아, 한장찍어주세 이게... 잠깐만, 끝 끄자, 동영상. 이게...